지금은 여기까지 하고 식사하러 가시죠.
어, 그럴까? 아, 맞다. 근데 내가 공연 전에 밥을 먹으면 공연 중에 자꾸 방구를 끼는데, 아니 지난번에도 내가 공연 중에 자꾸 방구를 껴가지고 어머 진짜 애들 얼굴이 다 누렇게 떴잖아. 특히 우리 정훈이 나하고 키스하는 씬도 있었는데 애가 진짜 제정신이 아니더라고. <laughs> 그래, 오늘 메뉴가 뭐라고?
너 무슨 까마귀 고기 처먹었냐? 어? 아니 뭐 까마귀 대사만 나오면 깜깜. 아, 분장이네.
예, 알겠습니다.
무서운 음모의 기운.
어머, 이쪽도?
네네, 아기 영들이요.
어머, 이쪽도 빈틈이.
아, 네네, 어서 와서 날 나약한 여자로부터 벗어나게 해다오.
어머, 여기도 빈틈이 보인다. 어머, 여기도 보이네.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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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공연 시작합니다.
어머, 야!
맞다. 연출님께서 소품하고 소도구 제자리에 있는지 꼭 확인하랍니다.
야, 얘들아, 모여봐, 모여봐, 모여, 모여.
이념은 고귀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존재할 때만 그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합법적인 국가 자격을 갖추려면 단 한 사람의 억울한 죽음도 가려내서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확증할 수 없는 혐의만으로도 무수한 사람들을 정식 재판에 의하지 않은 채.
선배님들, 이렇게 아름다운 밤을 구질구질하게 보낼 순 없잖아요. 자, 우리들만의 축제를 즐겨요!
우리의 긴긴 밤을 위해 끝없이 춤추자.